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출범식이 춘천에서 열렸습니다. 출범식에 참가한 윤석열 대통령은 진정한 지방시대를 도민들과 함께 열어가겠다며 축사를 했는데요. 강원특별자치도가 스스로 규제를 풀고 산업을 키우면 적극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강원도라는 이름이 육백이십팔 년 만에 사라지고 강원특별자치도가 새 막을 올렸습니다.
처음으로 불러봅니다. 사랑하는 강원특별자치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자치도지사 김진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로 상승하자는 의미를 담은 상징 마크가 공개됐고 강원이 특별이라고 이름 붙인 새 캐릭터도 선보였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역사적인 출범식이 춘천에서 열렸습니다.
이제 강원특별자치도는 대한민국을 위해 발전할 것입니다. 함께 갑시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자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새 역사를 만드는 자리에 대통령도 함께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강원 발전의 원년이 될 특별자치도의 출범을 축하한다며 앞으로 강원도가 멋지고 세련되게 변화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 특별자치도가 되면서 스스로 규제를 풀고 개발할 수 있게 됐다며 특별자치도가 비교 우위에 있는 산업을 발굴하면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역 스스로 경쟁력 있는 산업을 정해서 중앙정부가 지원하는 균형발전 전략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진정한 지방시대를 도민 여러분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특별자치도의 첨단 산업과 관광산업을 뒷받침할 교통망도 신속히 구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춘천 속초 동서고속철도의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서 지역을 촘촘하게 이을 수 있는 교통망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주와 세종에 이어 세 번째로 특별자치도가 된 강원도. 정부 주도였던 다른 지역과 달리 도민들의 힘으로 만들어낸 특별자치도라 더 의미가 큽니다. 이제부터 강원특별자치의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